Come on. Hot, sicker than your average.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 Niggas don't think shit stink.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빌드는 말이죠, 과거에 한 2주 정도 전에 테란으로 본진에 아무것도 안 짓고 이기기 편이 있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바로 오늘 프로토스로 앞마당, 즉 본진에 아무것도 안 짓고 앞마당과 멀티에다가 건물을 지어가지고 이기는 그런 모습을 또 여러분들 보여드릴까 합니다. 본진에는 가스까지 짓지 않을 거고요. 정말 높은 난이도에 상대방 일반 사람도 아닌 거의 S 근처에 다다른 S 저그 유저를 상대로 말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제 지금 점수는 본 아이디 207승 106패에 아주 점수가 높은 아이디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자, 파일럿 정찰. 일단은 이게 왜 그렇게 좋지가 않은 그런 어려운 상황. 누구세요?
그래 수고 100개 앙홍.
아, 우리 그래수고님, 우리 또 100.
유튜브 보다가 넘어와요. 성공해라 홍구야.
아, 고맙습니다. 아, 시청자라고요. 아이고, 혹시 방송 보는 중이세요? 아유, 이래서 본 아이디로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이씨, 아이씨. 아, 이거 다 조금 이따 찍어야겠다. 아, 이 개 같은 새끼 이거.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아, 방송 그렇게 보면서 게임하면 어떡합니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씨. 아, 당연히 욕 나오지. 방풀하는 건데 대놓고. 방풀이 여러분들 얼마나 안 좋은 행위인지 아세요? 방풀로 참교육 가겠습니다. 아무리 매너있게 말하셔도 방풀은 절대 정당화가 될 수 없어요. 마치 음주운전과 같은 행위입니다. 스타판에서는. 그 정도로 악용 범죄예요. 아시겠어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BJ를 상대로.
뚱. 그러면 유튜브 제목은 약간 뭐 착한 방플러 참교육 갑니다. 아, 근데 방플러에 착한 게 어딨어. 방플러 나쁜 건데. 빨리 사과하세요. 방송 그걸 당장 끄세요. 아, 원래 콘텐츠 찍으려고 그랬는데 씨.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다음 판에 찍어야겠다. 그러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방송 끄셨나요? 방송 끄셨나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자, 그냥 probe만 계속 찍고 zealot 찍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zealot 한 마리만 찍고 안 찍을 거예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러면서 아둔 올라갈 겁니다. 아둔 올라갈 거예요. 아둔 올라가고요. 자, 이러면서 몰래 멀티 준비합니다. 7시에 몰래 멀티. 7시에 몰래 멀티 준비하고요. 아, 좀 너무 당당한 거 아니에요? 님? 아, 왜 이렇게 당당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초보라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방풀가 아닌 거의 차이는 마치 UFC에서 도핑을 한 것과 안 한 거의 차이만큼 엄청 명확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쌈깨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당연하지. 뭐든지 정의롭게 이기는 게 가장 쉽고 좋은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딱 좋은 날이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근데 진짜 멍청한 게 당신도 방풀 오늘 처음이죠? 어?
도움이 필요해.
아군
아니 방풀 하는데 왜 overlord를 던져줘?
드디어
잘 안 보이세요? 내가 화면을 좀 주시해서 봐줘야 되나? 이렇게 계속 하나면 이렇게 뭐 올라가는지 딱 집어주고.
공격을 시작하자. 죽기 딱 좋은 날이군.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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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용.
준비가 끝났다.
오호, 이거 좋은데 뭐일까?
도움이 필요한가?
아주 좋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가자.
죽기 딱 좋은 날이군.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죽으라!
좋았어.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을 읽는 것 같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카살레 템플라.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팡팡! 그냥 끝나버렸디? 널 정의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 썰어버렸다.
공격을 시작하자.
방풀 어렵죠? 해보니까. 방풀하지 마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나마 매너 있는 방풀이라 홍구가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자, 오버 속업도 됐고 뭐 lurker up도 됐고 뭐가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부족한 거야 지금? 이러면 다크 뭐 lurker drop도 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그러니까 뭐 본진 뒤쪽에다가 자연스럽게 캐논 하나 건드려주시면 상대방 말리거든요. 자, 여기다가 1, 2.
아, one? 아, two.
전투 준비 완료.
그 다음 드라곤 사어. 가자. 왜 발업이 안 돼? 가자. Let's get it.
전투에 목마르다.
구름에 의한
전투가 날 부른다.
아, 갑자기 여기서 또 사랑 고백을 하면 어떡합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방송 키고 게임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쓱싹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쓱싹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뜨뜨뜨뜨. 어허, 너 올라오기만 해봐라. 너 올라오면 바로 개죽음이요. 어, 뭐야?
좋다. 그리 되리라.
아, 솔라이 솔라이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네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제군들이여.
완료.
아, 진짜.
구름에
하.
공격을 시작하자.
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가세요. 이제 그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쯤이면 됐어. すごいですね. 파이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진짜.